12월 2일 목요일 가정 영성회복을 위한 가정예배를 시작합니다. 주님 가르치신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찬송가 176장 주 어느 때 다시 오실는지 찬송가 176장을 부릅니다.
주 어느 때 다시 오실는지 아는 이가 없으니 등 밝히고 너는 깨어있어 주를 반겨 맞으라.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마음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으라.
주 오늘에 다시 오신다면 부끄러움 없을까? 잘하였다 주님 칭찬하며 우리 맞아 주실까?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마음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으라. 주 예수님 맡겨주신 일에 모두 충성 다했나. 내 맘속에 확신 넘칠 때에 영원한 시 얻겠네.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마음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으라. 주 예수님 언제 오실는지 밤밤에나 낮에나 늘 깨어서 주님 받는 성도 주의 보겠네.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마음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으라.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베드로전서 4장 7절로 11절입니다. 베드로전서 4장 7절로 11절 말씀을 한 절씩 읽겠습니다. 제가 전체를 봉독합니다. 만물의 마지막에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서로 대접하기를 원망 없이 하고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하라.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 그에게 영광과 권능이 세세에 무궁하도록 있느니라. 아멘. 우리나라 근세 역사 중에 가장 종말을 극적으로 체험한 것이 6.25 때입니다. 포탄이 날아오고 총알이 사방에서 튀어나옵니다. 죽어가는 사람들을 사방에서 보면서 사람들은 한순간에 나도 사라질 수 있구나 이런 것을 느꼈습니다. 그런데 그때 역설적인 것 같지만 자살률이 가장 낮았고 살고자 하는 의욕이 가장 강했을 때가 바로 그 전쟁의 참화 속이었을 때입니다. 베드로의 사역했을 당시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공동체는 로마 황제의 핍박을 많이 받았고 거짓 선생들의 훼방이 있었습니다. 유대 율법주의자들의 시비가 있었는데 그뿐만 아니라 지진과 가뭄 같은 천재지변이 있었습니다. 위기와 시련이 가득한 때였는데 이때 믿는 성도들은 바른 믿음을 갖기 위해서 애를 썼다고 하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이러한 현실 속에서 만물이 마지막 때가 가까웠으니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면서 기도하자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방에 위기와 시련이 있었을 때 참 믿음과 영성으로 깨어있자 이렇게 강조했던 것입니다. 한 해의 끝자락에 서 있는 우리들 어떤 모습으로 깨어있어야 되는가, 그리고 어떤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서 있어야 되는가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7절에 보면 만물의 마지막에 가까웠으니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정신을 차리고 이 말은 눈을 똑바로 뜨라 그런 말입니다. 근신하여 이 말은 마음의 중심을 잡으라 그런 뜻이고, 기도하라는 말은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께 도움을 청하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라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 디모데후서 4장 3절로 4절에 보면 마지막 때가 되면 불법이 판을 치고 악이 관영하고 많은 이들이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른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이 될수록 악한 영들은 그날의 위험과 다가올 심판을 모르도록 우리의 눈과 귀를 닫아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괜찮아. 아직 주님 오시지 않아. 우리 건강, 우리 안정된 여유, 이것은 문제없어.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이상할 정도로 주의 마지막 날에 신경 쓰지 않도록 만들어버리고 우리를 어리석게 그리고 우민하게 만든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기의 마지막이 찾아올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직은 아니다. 내가 죽을 날이 임박했는데도 아직은 멀었다라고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따라서 베드로는 말하기를 만물이 마지막 때를 보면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라. 그리고 우리는 영적으로 깨어서 기도하라. 이렇게 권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한 해의 마감을 보면서 우리도 그날을 기억하면서 정신을 차리고 영적으로 깨어 근신하는 믿음과 자세를 가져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8절에 보면 그날이 다가올수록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날이 다가올수록 뜨겁게 사랑하라, 이 말은 이제 마지막이 다가올수록 사람과의 관계도 바르게 가지라 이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아주 오래전에 대구 지하철 참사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 딸이 대구 지하철을 탔다가 크게 불이 나서 그 안에 갇혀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때 엄마에게 마지막 전화를 했습니다. 엄마, 나 죽을 것 같아. 그리고 엄마 사랑해. 그리고 끝났습니다. 엄마는 그 마지막 딸의 전화를 받고 얼마나 충격을 받았는지 벌벌 떨면서 쓰러졌습니다. 아니, 이럴 수가. 이러면서 딸을 찾았는데 결국은 딸은 죽고 말았습니다. 엄마가 통곡하면서 이런 말을 합니다. 그럴 줄 알았으면 더 잘해줄 걸. 이렇게 말했습니다. 대부분이 그렇습니다. 우리는 그날이 다가올수록 정신을 차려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것이고, 뜨겁게 사람을 사랑하라는 말은 이것은 사람과의 관계를 바르게 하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지나간 다음에 후회하지 말고 지금 마지막 때를 볼수록 우리 주변 사람을 사랑하고 살피도록 하라, 이렇게 권고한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마지막 10절에 보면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청지기같이 서로 봉사하라 이랬습니다. 은혜를 맡은 청지기, 하나님 일을 맡겨준 대로 충성스러움으로 최선을 다하는 것, 그런 마음으로 서로 봉사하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 10절에 보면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하나님 심판대 앞에 서서 자기가 행한 대로 심판을 받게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자 알로이시오는 23살 때 순교했던 성자였습니다. 그가 학생 때 스승과 함께 공부를 했는데 선생님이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만약에 지금 당장 이 지구의 종말이 온다면 어떡하겠느냐? 많은 학생들이 집에 빨리 가서 부모와 함께 종말을 맞이하겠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어떤 사람은 상처난 그 친구와 화해를 하겠다. 또 어떤 사람은 마지막에 사랑을 나누겠다. 어떤 사람은 마지막에 봉사하겠다. 이렇게 여러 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알로이시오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나는 지금 내가 해야 될 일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마지막에 다가올지라도 지금 주어진 일에 소홀히 하지 않는 열심을 가지는 것, 이것이 믿는 성도의 아름다운 신앙의 자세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하나님과 사람과 그리고 자기에게 맡겨진 사명에 최선을 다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부탁합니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 주 앞에서 마지막 순간까지 하나님과의 관계, 사람과의 관계, 내게 주어진 직분에 최선을 다하는 삶을 갖게 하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사랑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금년도 이제 한 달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이제 저희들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르게 회복하게 하시고 사람과의 관계도 사랑스럽게 행복하게 그리고 아름다운 관계로 회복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주어진 직분에 최선을 다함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의 자세를 가질 수 있도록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